2, 2 3, 4, 5픽이 일본인가? 좀 아이디가 헷갈리네. 그니까 전기 쇼크도 데미지가 올라갔다면야. 아, 쪘다 쓸걸. 괜히 견제하겠다고. 아버지 마 부크렛 또 빼주고. 아, 이거 못 먹었어. 잡아! 는 기띠. 그거나 먹자고. 뭐야 이거? 일로와 이 미친 닌자. 미친 닌자 잡아, 미친 닌자 잡아. 짝! 어? 미쳤지 이거? 이거 미쳤지 진짜? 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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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 죽여 죽여. 가라 방울이 형. 미친 닌자 잡아, 미친 닌자 잡아. 그렇지. 개득이죠? 뭐야 이걸 뺏겨? 이거는 좀 어거지 아닌가. 뭐야 얘 불꽃 펀치 같네? 방금 거 진짜 에바임. 다른 건 인정해도 방금 거는 좀 또 안 먹네. 미쳤지 미쳤지 미쳤지. 어, 미친 닌자 왔다, 미친 닌자 왔다. 호잇.
거기까지, 거기까지! 너무 깊어요! 아이고. 너무 깊었다. 볼테. 어림도 없죠. 와, 볼테 진짜 세졌다. 이거 옛날 같았으면 볼테로 안 죽음. 평타까지 쳐줬어야 죽었어. 양이님 안녕하세요. 상향된 PIKACHU 보셨어요? 오. 아이, 이걸 아무도 안 봐줬네. 아니, 우리 팀 어디 갔어? 아니, 왜 거기 가 있어? 이거 알았지? 아니, 이 개구리 진짜 못 봤나? 우리 팀? 정글러를 지금 어떻게 1대1로 이깁니까? 와우. 오, 뚫어놓다, 뚫어놓다. 용성군. 쉬운 거 아닙니다, 저. 저 이제 올라운더예요. 아, 이거 망했네. 그 에너지 증폭기 한번 기용해봐야 되나? 그렇게 궁극기가 빨리 차면? 가자, 가자. 합류싸움 가, 합류싸움 가. 미친 닌자 잡아! 접전 중이야. 안 되지. 뭐야, 오우, 쉣. 저거 뭐야, 오우, 뭐야, 오우, 개 아파. 이길까? 야, 묶은 체력 왜 이래? 이거 불안한데, 이러면? 잠깐만. 이게 PIKACHU?
피카 피카. 망나뇽 건방져. 그 피로. 그 피로. 어? 우리 망나뇽의 명함이 사라졌다? 어, 나 왜 일로 떨어져? 아니, 이거 버그야. 원래 일로 안 온다고. 하지만 혼자 가진 않는다. 용성문. 망나뇽 형 독방구로 들어가면 안 된다고. 분신에 써버렸다. 본체 썼으면 이겼다 저거. 나이스. 잡자. 로크나이프 어디가? 로크나이프 어디가? 아니 왜 이거 안 오는겨? 아니 로크나이퍼야. 아 진짜. 아니 이거 왜 뒤로 빼? 아이고 나. 어? 잡았네 그래도? 둘. 그럴 거야. 그래도 볼테 일렉트릭 볼 잡는 거 너무 느리다. 피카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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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카피. 넣지 뭐. 20초 남긴 했는데 넣지 뭐. 근데 상위권 큐였으면은 2분 기다렸다가 넣었을 듯. <laughs> 그러니까 죽여서, 어? 죽여서 걸면 되지. 저 달코킨도 합니다.
잘하고 있어.
어어어 미쳤지 미쳤지. 나 PIKACHU야. 일로와 일로와. 가게 두어라. 우토무 가게 두어라. 가게 두어라. 이거 가재군 잡고 궁 채워주고요. 잠만보 제압해주고 달려줍니다. 자, PIKACHU 궁 한번 시원하게 박아주고.
살려서 넣어주고 뒤에 리자몽 지켜주고 골 넣을 수 있게. 뭐야? 뭐야 이거 버그야! 아니 이거 뭐야 버그야! 님들 봤죠? 나 분명히 기술 발동했는데 움직여지지도 않고. 이런 버그를 봤나?
잘하고 있어.
억울한데 방금 건? 리자몽 살려서 골 넣는 각이었는데 먹남형이 이거를 씹을 수 있는 스킬이 없는데. 제압해주고 제압해주고 강하다 PIKACHU. 야, 상향되니까 할맛난다. 야, 이제 누구 없어도 이제 PIKACHU 혼자서 할 수 있다. 불빨로라니, 나는 PIKACHU를 너무 상향 전부터 해오던 사람이에요. PIKACHU에 진심인 사람이야.
3, 2,
<laughs> 1초 남기고 광고하는 거 뭐냐?
종료.
MVP PIKACHU!